사람이 집에 잘못 들어왔을 때 인동토가 여러분 상당히 큽니다. 집안의 가구하고 집안에 사람이 잘못 들어온 동토로 많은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집안에 종류가 상당히 많은 동토가 있습니다. 그거는 정말 위험한 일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려운 얘기지만 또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제일 많이 일어나는 일들이죠. 집안에 사람만 잘못 들어와도 동태 났다고 그래요. 인간 동토, 인동토 났다고 그래요. 자, 저희가 집에 농을 하나 갖고 들어왔는데 또 나무로 된 동토. 자, 이사를 잘못 방향을 잡고 가서 또 이사 방향이 잘못된 동토. 산소 방향을 잘못 잡고 묘를 써서도 동토. 물론 요즘 산소의 문화가 없어졌다 보니까 뭐 이런 부분은 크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제일 큰 게 사람이 집에 잘못 들어왔을 때 인동토가 여러분 상당히 큽니다. 물론 여러 종류가 더 많아요. 그러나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쉽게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집안의 가구하고 집안에 사람이 잘못 들어온 동토로 많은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집안에 아이가 이제 막 태어났어요. 그런데 아이를 보겠다고 친인척들이 오셔서 주무시잖아요. 그 아이는 삼신에 큰 해를 입어요. 많이 아파요. 이상해요, 이 아이가. 이게 바로 인간 동토라고 그러고 삼신에서 탈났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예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집안에 종류가 상당히 많은 동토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려달라고 그래요. 선생님 어떻게 해요? 비방법 좀 알려주세요. 민간 비방법을 여러분 잘못 사용하시면 더 큰 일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쉽게 알려주면 안 되는 부분적인 것도 있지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뭐 소금 놓으세요. 팥을 좀 집안에 구석구석 놓으세요. 여기까지예요. 민간 방법은 여러분. 여러분들이 무속 선생님들이 흉내를 내버리거나 어, 무속 선생님들이 어떤 행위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해버리면 이거는 정말 위험한 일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살 맞았다 그러는 거예요. 살이 맞아버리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부분이 어디까지인지는 알고 하셔야 돼요. 요즘 많은 유튜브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민간법을 많이들 알려주는데 여러분 소금, 팥 그 외 벗어나서 여러분들이 해버리면은 여러분들 조금 삶아지세요. 정말 위험한 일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도 알아야 돼요. 어떤 유튜브 방송에서 이거와 이 선생님의 유튜브 방송이 이거와 짜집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차라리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는데요, 이거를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한 번쯤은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무턱대고 여러분들이 한 행동이 더 큰 화를 일으켜요, 여러분. 그러니 동토를 설명하면서 제가 같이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물론 저희가 옛날에는 민간신앙이고 무속신앙에서 통했던 행위들이 지금은 안 돼요, 여러분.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들이 집안에 사람이 잘못 들어와서 우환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여러분들 집안에 자꾸 식구가 다치고 이유 없이 아픕니다. 병원에도 원인을 모릅니다. 이게 동토의 한 부분인 겁니다. 그러나 민간 비방법을 잘못 사용하시면 이것 또한 큰 살을 맞는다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어려운 얘기고 무서운 얘기고 무거운 얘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 오늘 용인 중전마마가 이렇게 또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